5개, 5개 다 떨어져 있어요. 남자 양쪽 고환 다 있고, 여기 항문 다 있고,
네. 음,
여기 뭐 등에 점 같은 거 이런 거는 없고,
음.
여기 설소대라고 여기 살짝 혀가 이렇게 약간 끈 보이죠?
어, 네네.
이런 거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지금 크게 뭐 문제될 건 없어요. 그리고 여기 얼굴 살짝 비대칭 얼굴 여기, 여기가 조금 더 들어갔죠?
네네. 얼굴 비대칭이요? 음.
여기 보시면은 여기 살짝 약간 비대칭 보이고 여기 설소대 보이고.
아, 네네. 네.
근데 여기 발치 차지연님 남자 3.4kg 11시 40분.
11시 40분이요?
네.
네네.
여기 양쪽 발치하고 있습니다.
어, 여기 뭐 난 건, 이건 뭐예요?
뭐요?
아, 아,
아니에요, 여기 이물질. 여기 들어가서 이제 처치하고 인큐베이터에서 한 6시간 정도 보온하면서 저희가 지켜볼 거예요.
네네. 아, 예, 예, 예.
네. 애기 안 좋아서 들어간 게 아니야.
네네.
체온. 체온 떨어지면 애기도 위험해지거든.
음. 아, 네.
내 산소공급 떨어져서. 그래서.